안녕하세요. 배곧시흥부동산 대표 윤연숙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부동산 아나TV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서 있는 곳은 배곧호반써밋플레이스 35평형 B타입을 안내하고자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여기 지금 서 있는 곳은 거실이고요. 방 3개의 거실, 주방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공간인데요. 자, B타입을 보면 A타입과 달리 주방이 넓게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거실과 주방이 약간 이렇게 숨어 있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B타입의 향은 남향과 서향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집은 정남향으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의 향이 정남향이라서 굉장히 오전임에도 불구하고 빛이 밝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A타입하고 큰 차이가 없는데요. 거실을 한번 이렇게 찍어봐 주시고요. 거실 바로 옆으로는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 다른 것은 이렇게 거실과 마주보면서 있는데 B타입의 주방의 특징은 아일랜드 식탁이 거실과 경계로 있고요. 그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서 주부의 동선이 약간 숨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수대가 이렇게 기역자로 꺾이면서 개수대 그리고 조리대 이렇게 해서 바로 이쪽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와서 음식을 먹거나 함께 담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자, 주방 공간으로 보면 개수대 옆으로 바로 이렇게 세탁실이 있는데요. 세탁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넓어서 세탁기를 놓고도 그 옆에 보조 주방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넓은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것은 B타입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리대 바로 옆으로 김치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김치냉장고 바로 옆으로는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B타입의 가장 장점인 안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일반적으로 보면 A타입이나 C타입은 주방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는데요. B타입은 주방이 좁으면서 주방에서 가져가야 되는 어떤 그런 면적을 안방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안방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러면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이 안방은요, 지금 안방 확장형으로 되어 있는데 확장하기 전에는 이쪽으로 해서 방이 작은 게 하나가 있는 것을 확장한 겁니다. 방과 방을 이렇게 튼 거죠. 그래서 안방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 공간은 이쪽으로 보면 굉장히 넓죠. 이 공간에다가 빌트인으로 된 어떤 장롱 이런 것을 짜서 넣어도 침대도 놓고, 그리고 어떤 취미 공간으로도 한쪽을 활용할 수 있게끔 굉장히 넓어서 정말 안에 어떤 공간으로 이 방을 만들면 굉장히 크게 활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안방 바로 앞에는 늘 요즘에 나오는 평면에 구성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이쪽에는 발코니를 청소할 수 있는 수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곳에 파우더룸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부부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작은 방으로 가는 길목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해서 굉장히 넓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현관 바로 앞쪽으로 해서 방 두 개가 안방 공간과는 완전하게 분리가 돼서 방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면 B타입의 장점은 이 작은 방들도 향이 굉장히 좋다는 것이고요. 이 방에 보면 이렇게 수납장이 있는데 다른 어떤 A타입에 있는 방에 있는 그 붙박이장이랑 동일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면 서랍장으로 된 그런 붙박이장이 만들어져 있고요. 또 한쪽 옆에 방을 가보면 이 방은 붙박이장이 없이 온전히 방으로만 만들어져 있어서 나름대로 공간을 꾸밀 수 있는 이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작은 방 2개, 그리고 안방 하나, 화장실 2개, 그리고 현관, 주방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공용 욕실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 현관의 신발장입니다. 수납장은 다른 평형과 동일하게 양쪽으로 신발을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요. 신발을 굉장히 많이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관을 들어오면 양쪽에 신발장, 그리고 앞쪽으로는 작은 방 2개와 공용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가면 팬트리 공간이 있고, 그리고 안방과 거실, 주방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호반 써밋플레이스 35B 타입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고요. 이것을 통해서 한번 보시고 좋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